안녕하세요, 쏨뽀예요. 오늘은 파티파티 데코플레이 깡총 변신 마법의 역습을 한번 뽑아보도록 할 거예요. 네, 일곱 개 뽑기 연속 뽑기 안 할 거고 한, 자꾸 한 개, 한 개, 한 개씩 뽑을게요. 왜냐면 일곱 개 연속으로 뽑으면 뭔가 좋은 게 안 나온 것 같아서요. 제가 근데 제가 진짜 원, 워낙 진짜 가지고 싶은 거는 아이고, 좀 이거나 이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저 이 드레스 진짜 갖고 싶거든요. 자, 그럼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이게 뭐지? 아, 이것도 갖고 싶다. 네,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제발. 응? 포플러 나무. 응. 어? 잠깐만, 여러분 뭔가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gasps> 마법소녀의 버니 헤어가 나왔네요. 아, 내가 필요 없는데. 지금 필요 없거든요. 예, 드레스 나오지. 괜찮아, 그래도 기회는 좀 있습니다. 아, 안 되는데. 오케이. 마법소녀의 수상한 데스크. 아, 제발, 드레스. 응? 원피스. <laughs> 안 돼. 이러면 안 돼. 어, 제발! 제발. 에이, 이거 중복이야. <laughs> 수상한 마법소녀의 핑크빛 눈. <laughs> 음. 설마 드레스가 나오겠어? 꽝이겠지. 헉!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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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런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저 진짜 이거 갖고 싶었는데. 이게 드레스가 잘 안 나오나 봐요. 어허. 괜찮아요. 분해하면 돼요. 응? 왜 와파가 또 안 잡히나?
어딨노? 응, 어딨지? 응, 아, 여기, 여기. 아, 이거 왜 들어가지? 일단 분해를 그냥 할게요. 어, 어, 데코드스트 이거 백이다. 나 필요 없, 없었는데. 어. <laughs> 저 이거 한 개 팔고, 중부인 거 팔고. 저 이런 건 그냥 다 팔아버리거든요. 이게 뭐야, 그치? 필요 없어. 또 필요 없어. 아, 이거 그래도 요금 필요 있겠지. 음, 백육십삼 개나 되네. 십팔, 십팔 개에서. 음. 이렇게 팔게요. 음, 백육십구 개. 음, 좋다, 좋다. 음. 아, 근데 저, 오늘 겨울밤에 신데렐라가 나왔는데요. 네, 다음에는 그러면 겨울밤의 신데렐라를 한번, 뽑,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여러분, 안녕.